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죽탕 끓여보겠습니다. 횟감 뜨고 남는 짜투리, 그 머리하고 그죠? 생선 짜투리, 그 물 한 그릇 반 정도 넣고 간장 한 숟가락 넣어갖고 한 6, 7분 정도. 이거는 생고기이기 때문에 잘 익습니다. 그리고 그동안에 그 콩나물 한 주먹과 무시를 어서서 이래 썰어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대파 2개 정도, 겨울 대파는 어털커네서 맛있어요. 마늘 두 숟가락과 땡초 붉은 거 푸른 거 한 3개 4개 정도 그렇게 어서어서 썰어 놓습니다. 그리고 자기 좋아하는 버섯 종류도 조금 넣으면 좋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에 벌써 이렇게 김이 납니다. 그리고 이래 또 큰 뼈를 이렇게 큰 뼈를 완전히 추려내고 잔뼈는 뜨겁기 때문에 물로 찬물을 냉수를 한 그릇 갖다 놓고 이렇게 다 건져냅니다. 그 고기 살에 잔뼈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잔뼈를 완전히 추려내야 되거든요. 이렇게요. 다 추려내고 나 없다 싶으면은 이 고기 국물을 한테 혼합을 합니다. 그렇게 해서 거기다가 이제 콩나물을 한 주먹 미리 맨 밑에 넣고 그 위에다가 또 버섯도 이렇게 또 자기 좋아하는 버섯 넣고, 그죠? 그리고 또 무시도 어서서 썰어 넣는 거 대파하고 땡초하고 또 마늘 두 숟가락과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넣어서 이제 한 5분 정도 끓이면은 거기다가 이제 후추 조금 넣고 간은 맛소금 딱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통 가든 이런 데 가면 이렇게 어죽탕 해갖고 국수를 삶아가, 그죠? 여기다가 국수를 삶을 때 국수 자체가 짧기 때문에 삶을 때는 항상 간을 조금 삶아가 여도 되고 바로 열 때는 간을 조금 덜 하는 게 좋습니다. 오늘 어죽탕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밥 말아 먹어도 되고 좋습니다. 마지막에 제피가루 조금 양념하면 이 어죽탕 오늘 끝입니다. 겨울에 어죽탕 끓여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